못 살면 안 되지 우리 딸. 하하하하하. 아하하호호호.
효진 씨!
세아가.
올케.
아, 잘됐다. 혹시나 아버님 법원에 가셨을까 봐 서둘러 왔는데. 아저씨, 짐 좀 내려주세요.
장모님! 장모님!
왜? 무슨 일인가?
그 밖에! 지금 밖에 좀 나가보셔야겠어요.
이게 무슨 소리예요, 차 선생? 우리 애가 집을 나가다니?
우리 효진이가 가출을 했단 말인가? 아니, 어디로?
저 아무래도 숭인동으로 간 것 같습니다.
아니, 세아가 이게 다 무슨 짐이냐?
저 오늘부터 이 집에 들어와 살아요, 아버님.
어? 야, 진심이냐?
진짜로 너 우리 집에 들어와 살겠다고?
진심이세요, 형수님?
진심이니 올케?
그럼요, 진심이죠. 제가요, 밤새 생각을 그것도 아주 아주 열심히 했거든요. 그래서 내린 결정이에요. 그러니까 우선 강재 씨 월급 가압류부터 풀어주세요.
어? 어, 그래, 알았다. 근데 아가, 너 정말 이래도 괜찮은 거냐?
괜찮죠, 그럼. 이제 이걸로 우리 강재 씨도 합의된 거죠, 아버님?
그래, 이걸로 모든 합의는 오케이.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호 호호호호 아하하하하 오호호호호호.